공지 좀 이따 보러 갈게요. 몇 판 끝나고. 좀 이따가. 예였어세요. 저녁 10시. 생체 정보. 야, 이 깨들아! 아이, 빨!
평범하기 짝이 없는 걸. 무릎 꿇어라. 무릎 꿇어라. 그래, 그게 다야?
스타피스는 하나네요. 이쪽에 있고. 요거 코스튬 안 주나 이거? 아, 너무 이쁜데. 길 잃을 수도 있죠. 잃을 수도 있지 뭐.
평범하기 무릎 꿇어라.
아, 근데 바레임도 바레임인데 서바이벌리스트가 너무 재밌어가지고.
그래, 그게 다야?
<laughs> 남매 있네. 착하다. 오. <laughs> 장학금 주는 사람? <laughs> 그러네. 그래서 마법학교 하는구나. 이야. 이게 다 이어지네.
또영. 저 내려간 데 있고.
평범하기 짝이 없는 무릎 꿇어라. 그래, 그게 다야?
아하, 여기 잠겨있네요. 지하에 있는갑네. 뭘 해야 되는갑네. 얘였었어요. 초고층 오피스 타워 건설 예정. 어? 1312241. 1312241. 여기 있네? 아, 그래. 얘가 리스를 언급했었지. 얘게 8적이 나왔잖아요, 얘. 8적에서 리스를 대놓고 언급했어. <laughs> 근본이 하더라고요. 근본 캐리.
평범하기 짝이 없는 내 손바닥 아니다. 그래, 그게 다야?
케이든이 되게 주축인 캐릭터인데 이렇게 안 나오는 거면은 뭔가 큰 건 없겠지 뭐. 그러니까 모르죠?
아, 3부 때 그럴 수도 있겠다. 에이어스들 오세요. 3부 청구. 그래, 1000개도 아직 안 나왔잖아. 아, 저 스타피스 불편한데. 모르죠? 콩스 맴이라 가지고 몰라. 잘 내릴 거지 뭐. 아, 그래요? 오케이, thank you. 그냥 진행하면 되는 거구나. 요번에 12만원요 잘 나왔어요. 저도 딱 그것만, 네, 딴 거 모르겠고 딱 12만원짜리 하나만 살라고 일단은 베르곤 있어요. 그러니까 100뽑에다가 보석 만개에다가 에픽망 치면은 진짜 싸지. 예, 싸긴 싸요. <laughs> 저 쎄한데.